배우 조진웅이 과거 소년보호처분 전력 보도로 논란이 커지자 결국 연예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안을 둘러싸고 최초 보도의 적절성이 새로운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대중문화평론가 김헌식 씨는 라디오 방송에서 해당 사실을 처음 보도한 기자 2명이 소년법 제70조 위반 혐의로 고발됐다고 전했습니다. 소년법 70조는 관계기관이 아닌 사람이 소년 사건 기록을 조회하거나 보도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 평론가는 클릭수를 위해 법적 제한을 무너뜨린다면 사회 교정 시스템이 무너지는 것이다 라는 고발인의 취지를 설명했는데요. 앞서 디스패치는 조진웅이 고등학생 시절 중범죄로 소년원에 송치됐다고 보도했고 이후 변호사 김경호 씨가 기자 2명을 직접 고발했습니다. 또 국무총리 산하 검찰개혁 추진단 자문위원장 박찬운 교수는 그를 끝내 무대에서 끌어내린 사회의 비정함에 분노한다며 문제를 제기했죠. 김 평론가는 배우는 공인이 아니다. 단순히 유명해졌다는 이유만으로 소년원 기록까지 공개되는 건 잘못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과거의 잘못과 보도의 자유, 그리고 사회적 낙인 사이의 어려운 질문을 남기고 있습니다. 조진웅 배우 항상 응원할게요. 다시 돌아오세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도 핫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